자, 영희 엄마.
왜 그래요?
아, 어, 요즘 어떠세요?
아주 좋게 지내고 있어요.
어, 귀에 뜸 놓고, 어, 상황이 어때요?
아유, 많이 달라졌죠.
어, 자, 귀에 뜸 놓고서 좋아진 점, 어디가 좋아졌다?
어, 온몸이 다 좋아졌어요.
온몸이 다 좋아지고, 뭐,
예. 그전에는 귀에서 병이 난 걸 모르고 딴 데만 갖고 그냥 어, 몇십 년을 갖고 그냥 헤매다가 어떻게 하다가 지금 살 때가 됐는지 백사십칠까지 살라고 그러는 건지 <laughs> 그저에 뭐야 어, 잘 좀 알아냈어요.
<laughs> 어, 어, 누가 귀에 뜸 놓자 그랬어요?
어, 딸이 그랬어요. 정영희 작가.
어, 뭐 때문에 귀에 뜸을 놔야 된다고 했죠?
어, 뭐 때문에 어, 림프액이 거기 흐르기 때문에 거기다 뜸을 놓쳐.
림프액. 어, 림프절이 오백에서 육백오십 개 정도 있는데 삼백 개 정도가 어, 목과 입 주변 그런 데 들어와서 모여 있기 때문에 귀를 림프절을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에, 에, 에. 림프절을 냈어.
위해서 귀를 귀, 어, 뜸을 놔야 된다.
아,
네, 화이팅 하실 거죠?
아이, 화이트는 무슨 화이트 그래. <laughs> 아직 다 낫지도 않았는데.
<laughs> 어, 그래도 많이 좋아졌지, 엄마?
그러면 어디 가서 웃어요.
어,
웃음을 잃고선 식구들이 내가 날 보고 웃음 잃었다고 그냥 어, 막내딸도 아유 엄마가 웃음을 잃었으니 언제 웃음을 찾나 그랬는데 지금 웃기도 하고 그래요.
어, 건강해진 모습 정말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제 병원 갑시다. 지나는 것 뜸, 침 놓으러.
예, 가세요.
네. 네.
떠나겠습니다.